이러한 틈들 있잖아요. 이러한 것들로 지금 얘가 이제 전체적으로 좀 왼쪽으로 지금 이동을 좀 하는 것처럼 지금 보여지는 양상들이긴 하거든요. 하중 때문이라고 좀 생각이 되기는 하는데 좀 정확하게 좀 알기 위해서 여러 가지 손상들을 그래도 좀 복합적으로 조사를 하고 있는 거거든요.
이 건물에서 조금 구조적으로 위험해 보이는 부분들에 타겟이라고 하는 거를 설치해서 저거를 이 장비로 측정해서 이 기울기라던가 처짐이라던가 이런 변화들을 살펴보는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. 측정해온 데이터를 가지고 사무실에 들어가서 캐드라는 이제 프로그램으로 좌표 같은 걸 확인해서 얘가 변형이 있는지를 확인하는 거거든요.
국가 지정 문화재들 중에서 국보나 보물로 지정되어 있는 건축 문화재들에서 혹시 이제 구조적으로나 아니면 재료적으로 손상이나 뭐 훼손들이 있는 것들을 저희가 문화재청하고 같이 선정을 해가지고 저희가 계측 장비들을 가지고 그 손상들이 계속 진행이 되는지를 모니터링하는 그런 작업들을 하고 있습니다.
1년 동안에 계측한 결과들은 이제 연말에 최종적으로 이제 분석을 해서 그 다음 해 한 2월, 3월 정도에 최종적으로 이제 결과들 혹은 또 조치가 필요한 내용들을 작성해서 보고서를 이제 문화재청에 전달하면 문화재청에서 그 해에 수리가 필요한 내용들, 조치가 필요한 내용들을 예산 반영을 해서 이제 현장에서도 조치를 하는 그런 과정들이 좀 있습니다.